여러분이 드시고 계시는 게 곧 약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마트에 가셔서 5가지 재료 중 하나라도 꼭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감량비책 이지승 원장입니다. 요즘 밥맛이 좀 돌아오셨나요? 봄 되면 괜히 입맛도 슬슬 살아나고 나른하고 왠지 피곤하고 몸이 무거워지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럴 때 딱 먹어줘야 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먹는 것만 잘 챙겨도 봄철 컨디션이 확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봄철에 꼭 챙겨 먹으면 좋은 제철 식재료 5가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냉이입니다. 냉이는 봄철 간의 기운이 왕성해지면서 생길 수 있는 과도한 열을 가라앉혀주고요. 겨울 동안 몸속에 쌓여 있었던 노폐물이나 정체된 기운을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나물입니다. 특히 냉이에는 비타민 A와 칼슘, 철분이 풍부한데요. 비타민 A는 눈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서 눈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고요. 철분은 산소 공급을 도와줘서 빈혈이라든지 피로감, 집중력이나 지구력 저하에 도움을 주고요. 칼슘은 뼈 건강은 물론 면역 기능에도 꼭 필요한 미네랄이자 영양소거든요. 그래서 눈이 피로할 때나 빈혈 증상이 있을 때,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특히 좋은 음식이 바로 봄철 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냉이를 드실 때는 살짝 데쳐서 된장국에 넣으면 구수한 봄향을 살릴 수가 있는데요. 식감이 부드러우면서도 아삭하기 때문에 무침으로 드셔도 좋겠고요. 또 달걀찜 위에 얹어서 드셔도 은은한 향이 더해져서 별미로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달래입니다. 달래는 흔히 봄철의 마늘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달래는 알리움계 식물에 속해서 마늘과 부추, 양파와 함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체내 묵은 독소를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봄철에 유독 입이 텁텁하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안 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런 증상들은 간과 쓸개의 해독 기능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봄은 특히 간의 기운이 활발해지는 계절인데요. 이때 간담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 소화도 안 되고 체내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머리도 무겁고 몸도 쉽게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특히 달래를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달래를 섭취하는 가장 잘 알려진 방법은 바로 간장과 식초에 달래를 다져서 넣은 달래장으로 섭취하는 방법인 거 많이들 아실 텐데요. 달래장을 밥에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죠. 그리고 된장찌개에 넣어 드셔도 특유의 향긋한 향이 확 살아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미나리인데요. 미나리는 간을 해독해주는 기능과 이뇨작용이 탁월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평상시 얼굴이 자주 붓는 분이라든지 눈이 자주 피로한 분들, 특히 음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미나리는 생으로 겉절이와 같이 드셔도 좋고요. 데쳐서 무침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또 미나리 삼겹살 잘 아시죠? 삼겹살 드실 때도 같이 구워 드시면 궁합이 정말 좋고요. 제 주변에 유명한 부대찌개 집들에서는 부대찌개에 미나리를 넣는 곳들이 있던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개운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미나리는 즙으로 내서 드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자주 붓는 분들은 미나리를 즙으로 드셔보시면 다음날 컨디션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봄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네 번째는 바로 쑥입니다. 쑥은 예로부터 여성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식재료로 꼽혀왔죠. 쑥은 약재명으로는 애엽이라고 하는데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을 보하고 기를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아주 많이 사용되는 약재거든요. 그래서 손발이 찬 분이라든지 생리불순이 있거나 평상시 몸이 찬 냉증이 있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음식입니다. 또한 쑥에는 클로로필이라고 해서 즉 엽록소와 항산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주고 장내 염증을 줄여줘서 유익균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쑥은 간 건강과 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봄철 대표 식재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쑥국이라든지 쑥떡, 쑥부침개 등 정말 많은 음식들과 잘 어울리는데요. 뿐만 아니라 쑥을 말려서 애엽차로 마셔보신다면 향도 정말 좋고 몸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봄철 해산물의 대표 주자죠. 바로 주꾸미입니다. 주꾸미에는 타우린, 단백질 DHA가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두뇌 활성화에 참 좋고요. 기력이나 지구력 회복이라든지 피로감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주꾸미는 딱 봄철 이 시기가 아니면 먹기 어려운 제철 음식이기 때문에 이때를 놓치지 말고 꼭 챙겨 드시길 권해드리는데요. 주꾸미는 각종 채소와 같이 매콤하게 볶음으로 드셔도 좋고요. 샤브샤브처럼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죠. 머리에 좋은 각종 영양분도 섭취하고 단백질도 섭취하고 기운도 돌고 입맛도 확 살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정리해보자면 간 해독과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냉이, 그리고 혈액순환에 좋고 묵은 독소를 정리해주는 달래, 붓기나 이뇨, 간 건강에는 미나리, 특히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기혈을 보충해주는 데는 쑥, 그리고 피로회복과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주꾸미, 이렇게 5가지 봄철에 드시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식약동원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음식과 약은 별개가 아니라는 뜻인데요. 여러분이 드시고 계시는 게 곧 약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특히나 제철 음식을 때에 맞게 드시는 것은 진짜 자연이 주는 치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마트에 가셔서 5가지 재료 중 하나라도 꼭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아마 봄철 컨디션이 확실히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